어디야?
음, 나 도서관 가는 길.
어, 나도 그 근처인데.
어, 잠깐 볼까?
안녕하세요. 고려대학교 일팔 학번 윤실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현준이라고 합니다. 아, 저희 첫 만남이요? 세터 같은 조였어요.
같은 조였어요. 아, 실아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, 아, 무슨 게임, 게임싸. 아, 공동묘지에 아싸 올라갔더니 아싸 시작 활동 시작 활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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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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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, 어, 걸린 거 아니야?
아쇼 아 안 보려고 했는데
네, 보이더라고. 싶었어 싶었어 많이 싶었어. 꼽았어 꼽았어 목이 꼽았어 꼽았어 술이 꼽혔어.
이야.
음, 처음에는 조금 무서웠었어요.
이야. 이야, 실화냐?
어, 어 너무 잘 느껴.
이야.
아, 자전거 맞아. 살리고 살리고 현수가 살리고 현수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
아마 개강 파티 때였을 거예요.
두부 다섯 모, 두부 세모.
두부 세모. 두부는 네모. 두부는 네모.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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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
아, 나 오늘 술 너무 많이 먹었는데 한 번 마시면 안 되냐?
응, 마셔.
아, 진짜.
야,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?
어? 걱정돼. 어. 걱정돼. 뭐야, 뭐야. 걱정되면 이 여자는 흑기사. 아. 이야. 오. 뭐야, 뭐야.
진짜 많이
뭐야. 이야. 이야. 소원을 말해봐. 내게만 말해봐.
아, 됐어.
어, 뭐야? 뭐야?
나 아직 안 취했어.
어, 야, 그렇게 누구 흑기사 해달래? 그걸 왜 마셨어?
아니, 나는 네가 걱정돼가지고 그랬지.
아니, 근데 좀 귀엽더라고요. 고맙기도 하고.
그때 저 엄청 취해 있었는데 잘 챙겨주더라고요. 솔직히 조금 멋있었어요. 그때부터 조금 마음이 있었어요. 네.
동아리도 같이 들어가고. 야, 너 저거 하려고? 같이 하자.
응. 전공도 같이 듣고.
아, 꼴보기 싫어요.
아, 씨. 아, 죽여버리고 싶어요.
걔 저랑 못 헤어져요. 헤어져도 군대 갈 때까지 좀만 피하죠 뭐.
예, 안 헤어지는데. 그, 저 어차피 군대까지 면제라서 군대 때문에 헤어질 일도 없어요. 네. <laughs>
시험 공부도 같이 하고.
뭐 시험이 뭐 중요한가요?
아, 바깥 공기가 좋더라고요.
여보세요.
음, 그 실화 연락 안 되던데 아직도 마셔?
엥? 아니, 우리 파했는데?
어? 그럼 실화는?
걔 민철이랑 삼 차 간다고 하던데.
뭐? 야, 거기 어딘데?
야, 역시 우리 민철이밖에 없다.
야, 역시 실화 네가 최고다.
아, 맞나? 아, 어, 현준이다. 어, 현지 안녕.
너 지금 여기서 뭐하냐?
니.
아, 민철이랑 마신다고 말 안 했잖아.
왜 이래?
누가 술 마시지 말래? 걱정시키지 말라 그랬잖아.
그러지 마.
아니, 마시다 보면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. 야, 너 민철이도 있는데 이래야겠냐?
왜, 왜 싸워?
너 지금 민철이가 중요하냐?
그러지 마.
아, 넌 좀 가!
나? 그래, 네. 간대.
넌 항상 이런 식이야.
너 나 이런 줄 모르고 좋아했냐? 왜 이제 와서 갑자기 간섭이야? 갑자기 왜 이러는데?
너한테 갑자기지. 나한텐 일상이야.
야, 니 저거 하게?
어, 어, 하려고.
야, 그럼 나도.
야, 너 나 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?
아, 뭐래. 야, 술이나 먹으라네.
응. 어, 제가 할까?
어, 아, 기.
아까? 기기기.
야, 출첵했냐?
야, 아까 했지, 너 지각이야. 야, 올해 너 사 점 사칠이야. 아, 그렇게만 그렇게 잘하냐? 야, 다음 학기엔 교양 좀 추천해주라.
내가 꼭 한번 추천해줄게.
와, 그럼 나도 사 점대 각인가?
사 점 오, 사 점 오 기본.
헤어지자.
뭐? 아, 진짜 몰라요. 갑자기 화내더니 헤어지재요. 진짜 어이없어. 야, 오늘 이현준 오냐? 아씨, 걔 얼굴 보기 싫은데.
아니, 걔 동아리 나갔잖아. 몰랐어?
아.
야, 실화 옆에 안 앉아? 그럼 내가 앉을까? 뭐야?
이게 진짜.
아, 뭘 또 때려. 야, 보승이 학점이 사 점 사칠이래.
아, 진짜 보승이 대박이다.
말이 돼? 야, 난 이 점 사칠이다, 이 점 사칠. 사람이냐?
야, 잠깐. 이 타이밍에 술 마셔야 되나? 아, 씨씨 마셔! 왜? 왜 안 마셔? 왜?
야, 나 재민이랑 사귄다?
뭐? 니네들 사귄다고?
아니, 그게. 야, 다들 어디 갔냐?
현준이는 실화가 데려다주러 간 거 같고. 너는 어디 살아?
나 인천. 나 이제 막차 타고 가야 돼.
엥? 진짜? 나도 인천 살아.
아, 진짜?
야, 통화 완전 힘들지 않냐?
진짜 힘들지. 이거 진짜 겪어본 사람만 안다.
그래. 야, 그러면 우리 집 같이 갈까?
아, 진짜? 이제 같이 가줄 거야?
가자.
야, 우리도 치킨 고.
콜. 가자, 가자. 넷이 다니다가 둘만 다니니까 진짜 허전하다, 그치?
야, 이현준 눈치 엄청 보여. 씨라도 좀 불편해하더라.
아, 이래서 씨씨하면 안 돼.
근데 예진아, 정말 씨씨할 생각 없어?
그렇게 됐어.
아, 야, 진짜 씨씨는 아니야.
어, 못해.
에휴, 그래, 씨씨해라. 어차피 씨씨는 헤어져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잠깐만, 잠깐만, 이상으로 들어갈 거야.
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 Cause you are the one. I didn't know that you would mean so much to me.
오, 됐다. 화면 잘 나온다.
Girl.